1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반드시 합시다. 역대상 10장 1절에서 14절, 사울 왕이 버림받은 이유. 다산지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른 산의 나쁜 돌도 자신의 산의 옥돌을 가는데 쓸 수 있다는 뜻으로 다른 사람의 실패를 통해서도 배울 것을 배워야 한다는 의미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 마지막이 비참하였습니다. 블레셋과의 길보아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패전하고 사울의 아들들은 블레셋 군사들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사울 자신은 적들을 대적할 수 없어 스스로 목숨을 끊었지요. 가슴 아픈 실패입니다. 사울 왕이 전사한 후에 블레셋 사람들은 사울의 갑옷과 머리를 가져다가 사울의 갑옷은 그들의 신전에 두고 사울의 머리는 다곤의 신전에 달아 전시하였습니다. 안타깝고 슬픈 이야기지요. 그나마 감사한 것은 사울 왕이 전사하였을 때 옛날에 사울 왕에게 은혜를 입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달려와 사울 왕과 그 아들들의 시체들을 가져다가 나무 아래 장사하고 금식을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된 사울은 왜 비참하게 되었을까요? 13절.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버리는 것과 신접한 무당을 찾아가 가르침을 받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된 후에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전쟁하기 전에 제사장이 오기까지 기다리라고 하였지만 제사장도 아니면서 자기가 제사를 드리고 전쟁을 하려고 하였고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의 말씀을 받았지만 온전하게 순종하지 않았죠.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말씀을 버리는 것은 우상을 섬기고 점을 치는 것과 같은 죄악입니다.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지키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블레셋이 공격하여 다급할 때 신접한 무당을 찾아 가르침을 청하였습니다. 아무리 다급하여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저주받을 짓을 한 것이죠. 사울왕이 비참하게 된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잘못하여 원수가 되고 담이 되는 것도 피해야 하지만 하나님께 저주받을 죄를 짓는 것은 절대 삼가해야 하죠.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왕이 된 사울이 크게 범죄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은 또 다른 원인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한 것입니다. 다윗은 계속 하나님께 물어보고 순종했는데 사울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생각과 판단대로 행하였지요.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물어보고 순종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실패한 사울을 통하여 배워야 하는 진리는 말씀을 순종하는 것과 무엇이든 하나님께 물어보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늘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훈련이 되고 무엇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을 따라가는 순종의 사람이 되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총의 끈으로 묶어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말씀을 지키도록 이끄소서. 둘째, 사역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찬송은 350장 우리들의 싸울 것은 말씀 청종훈련합시다. 잘 됩니다. 아멘.